네, 안녕하세요. 아트광택의 연성입니다. 이번 영상의 주인공은 펠리세이드입니다.
Can I feel your kryptonite? Can I feel your kryptonite?
펠리세이드가 입고가 되었고요. 지금 보시면은 그냥 완전 새 차입니다. 이제 새 차인데 저희 매장 아트광택에 입고된 이유는 뭐냐? 바로 가죽 코팅을 위해서 입고가 되었습니다. 외장은 이제 네이비 컬러에 실내는 베이지 컬러가 입고가 되었습니다. 네, 입고 당시 상태를 한번 보시겠습니다. 그냥 뭐 비닐도 뜯지 않은 채 이제 바로 저희 매장을 선택해 주셨습니다. 이번에 입고된 펠리세이드의 가죽 코팅은 역시나 이제 기온커치 레더실드 제품으로 이제 작업이 진행되고요. 저희 매장에 이제 맡겨주시면 가죽 코팅이 어디 어디가 진행되냐, 일단 첫 번째로 시트 부분과 도어 트림 쪽에 보시면 이제 가죽으로 되어 있는 부분은 모두 들어간다 보시면 됩니다. 모두 가죽 코팅이 들어가는 거고요. 지금 보시면 펠리세이드 같은 경우에는 1열, 그리고 2열, 그리고 3열, 3열까지 이렇게 되어 있는데 3열까지 모두 시공이 진행이 될 예정입니다. 지금 보시면 그냥 완전 새 차고요. 이렇게 밝은 베이지 시트 같은 경우에는 신차 출고 이후에 바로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신차 출고 이후에 바로 이제 가죽 코팅을 통해서 이염이라든지 오염물로부터 방지를 해주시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이게 베이지 시트가 장점이자 단점인 게 진짜 이쁜데 그만큼 관리도 좀 힘든 차입니다. 베이지 시트는 일단은 장점이 이쁩니다. 이쁘고 실내 분위기를 한층 더 이제 살려주는 효과가 있지만 단점이 관리가 진짜 힘듭니다. 그래서 관리를 좀 더 쉽게 편하게 하기 위해서 신차 출고 이후에 가죽 코팅을 진행해 주는 게 좋습니다. 일단 뭐 가죽 코팅을 한다고 해서 이염이라든지 뭐 오염물이 안 묻냐 그런 건 아닙니다. 하지만 했을 때와 안 했을 때 그 차이가 크기 때문에 신차 출고 이후에 가죽 코팅을 통해서 이제 좀 더 관리를 좀 더 편리하게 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역할을 하는 게 가죽 코팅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이제 비닐 뜯고 이제 뭐 클리닝 작업할 거 클리닝 작업하고 그 다음에 가죽 코팅 들어간 다음에 이제 경화 작업, 경화까지 이제 마치면 작업이 끝나는 거고요. 자, 그럼 작업이 어떻게 진행이 되었는지 바로 보시겠습니다. Go!
And I'm not here to hear you say you're fine. I can take the pain you hold inside. I wanna know, wanna see it. Can I feel your kryptonite? Can't get this off my mind. Does it own you, control you? Let me in, I'll help you out. I won't lose you this time.
Can I feel your kryptonite? Can I feel your kryptonite? You think you're too far, but I'm where you are, you know. I said I won't leave your side. They left you bare, but I'm begging you, stare in my eyes for you. Yeah, I'd give my life. And I'm not here to hear you say you're fine. I can't take the pain you hold inside. I wanna know, wanna see it. Can I feel your kryptonite? Can't get this off my mind. Oh. Does it own you, control you? Let me in, I'll help you out. I won't lose you this time. Can I feel your kryptonite? Can I feel your kryptonite? I wanna know, wanna see it. Can I feel your kryptonite? And I'm not here to hear you say you're fine. I wanna know, wanna see it. Can I feel your kryptonite? Can't get this off my mind. Does it own you, control you? Let me in, I'll help you out. I won't lose you this time. I'm running your way, but you push me away. Your lifeline, losing, ooh, losing your mind. I'm here for you, babe. I've loved you the same this whole time. So tell me, what's on your mind?
네, 보시는 것처럼 작업은 저와 저희 형이 직접 이렇게 시공을 해드리고 있고요. 정말 제 차라 생각하면서 꼼꼼하게 작업을 잘 진행해드리고 있으니까 신차 출고 이후에 가죽 코팅을 생각하고 계신다면 저희 아트광택을 믿고 맡겨주시면 잘 해드리겠습니다. 작업 후 모습을 보시면 이게 가죽이 들어가는 부분은 다 코팅이 들어간다 보시면 됩니다. 핸들부터 시작해서 여기 대시보드, 이제 바람 나오는 곳 주변도 이제 가죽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작업을 진행해드렸고, 도어 트림 쪽에 보시면은 가죽이 들어가는 부분 모두 다 코팅 작업이 진행되었고요. 시트도 꼼꼼하게, 그리고 이게 팔 올리는 부분까지 가죽이 들어가는 부분은 다 코팅이 들어간다 보시면 됩니다. 2열도 꼼꼼하게 작업 진행해드렸고요. 그리고 3열까지 꼼꼼하게 작업을 진행해드렸습니다. 특히 이제 베이지 시트 같은 경우에는 거의 필수적인 요소가 돼 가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내가 신차를 뽑았는데 베이지 시트나 이제 브라운 시트다 그러면은 이제 가죽 코팅을 통해서 보호를 해주시는 것이 아무래도 덜 신경 쓰이고 편하게 내 차를 편하게 타실 수가 있다는 점이 장점인 것 같습니다. 그러면 또 다음 영상에서 멋진 시공으로 또 찾아뵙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I wanna know, wanna see it. Can I feel your kryptonite? Can't get this off my mind. Does it own you, control you? Let me in, I'll help you out. I won't lose you this time.